어, 사랑하는 우리 속초교회 청년부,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여러분의 지난 한 주의 삶은 과연 어떤 것들로 채워져 있나요? 어떤 일 때문에 기뻐했고, 어떤 일 때문에 힘들어했으며, 때론 어떤 일 때문에 눈물을 훔치며 지난 한 주의 삶을 살아오셨나요? 우리가 각자의 삶의 현장과 마주대하는 사람들, 그 모든 것들은 다 다르지만 우리에게 공통분모가 있다라면 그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라는 것이지요. 정말 여러분과 제가 지금 마주대한 상황은 다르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도 그 마음을 담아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예레미야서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사 장 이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에 남극기지에서 실제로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이천육 년도에 상영된 영화 에이트 빌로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남극에서 여덟 마리의 썰매견과 함께 빙판과 눈밭을 탐사하던 중에 한 사람이 그만 절벽에서 떨어져 뼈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게 되지요. 그래서 탐사대는 서둘러서 피신을 해야만 했습니다. 탈출하는 헬리콥터에는 사람이 탈 자리도 부족했기 때문에 당연히 썰매견들을 태울 자리가 없었습니다. 사람도 겨우 빠져나가는 긴박한 상황에서 썰매견들은 당연히 방치될 수밖에 없었지요. 대원들은 최대한 많은 먹이를 남겨두며 썰매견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디 멀리 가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야 해. 꼭 다시 돌아와서 너희를 데려갈게. 꼭 반드시 다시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을 남긴 채 그들은 그렇게 떠났습니다. 철수하던 대원들은 개들을 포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을 먼저 탈출시킨 후에 다시 돌아와서 개들을 데려갈 예정이었지만 기상은 더욱 나빠지기만 했습니다.
극한의 땅에서 자신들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개들을 구하기 위해 대원들은 정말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개들을 구출하기 위한 비용을 지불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대원들은 사비를 털어서라도 개들을 구하기 위해 남극으로 가려고 했지만 폭풍을 뚫고 날아갈 방법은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대원들은 생각했습니다. 엄청난 추위와 굶주림에 개들은 죽었을 거야. 거기에 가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뿐이야. 하지만 그중 한 사람은 썰매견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혼자 힘으로 비용을 마련하고 어렵게 지구 반바퀴를 돌고 돌아서 자그마치 백칠십오 일 만에 남극으로 갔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썰매견들이 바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개들은 주변의 다른 짐승들을 사냥해 먹으며 여전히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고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멀리서 눈밭을 가르며 달려오는 개들을 끌어안고 남자는 기쁨의 눈물을 한없이 흘렸습니다. 약속을 지킨 사람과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린 썰매견들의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 특별히 오늘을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감동과 더불어 도전이 되어 다가옵니다. 우리에게 한결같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우리의 신실하지 못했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헌지짝 버리듯 과감히 던져 버려버리고 세상에 주는 달콤한 약속을 붙들고 살아갔던 우리들에게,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도전이 되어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결같이 신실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을 인도하셨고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가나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헛된 우상을 쫓아다니며 자신들도 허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철저하게 배신자의 삶을 살아갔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은 바알이 도움이 된다고 여겼지만 실제로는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헛된 것일 뿐이었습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이고 비와 구름의 신이기에 농사짓는 가나안 땅에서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무익하고 헛될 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일단 가나안에 들어가자 이스라엘은 곧바로 바알에게 그들의 모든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바알이 약속하는 풍요와 넉넉함에 취하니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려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을 광야에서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지만 정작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안에 살았던 그들의 삶 속에 더 이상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았지요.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하고 묻는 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정말 생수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이 아니라 스스로 판 물이 새는 웅덩이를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주목해 보시죠. 이제 네가 시홀강 물을 마시려고 이집트로 달려가니 그것이 무슨 일이며 유프라테스 강 물을 마시려고 아시리아로 달려가니 이 또한 무슨 일이냐. 이는 백성이 스스로 웅덩이를 판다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집트와 아시리아의 힘을 빌리고 의지하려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눈앞에 보이는 이집트, 아시리아와 같은 열강의 힘에 기대어서 평화, 자신의 평안과 안전을 도모하려는 노력이 예레미야가 보기에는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처럼 배신자의 삶이라는 것이 실상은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살아가는 삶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정말로 네가 돌아오려거든 어서 나에게 돌아오라. 정말로 네가 돌아오려거든 어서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언제든 그 백성이 잘못을 뉘우치고 자복하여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아직도 거리가 먼데 저먼치 돌아오고 있는 탕자를 향해 달려와 끌어안고 잔치를 벌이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돌아오라는 간절한 부름 속에 담겨 있습니다.
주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것, 그것은 바로 다름이 아닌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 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따르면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은 하나님 앞에서 역겨운 우상들을 버리는 것이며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왔다 갔다 하지 않는 것이죠. 마음의 중심을 잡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역겨운 우상들이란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 대신 남편으로 섬겼던 이방 우상들을 말합니다. 하나님 자리에 떡하니 놓았던 그 모든 것들이 우상입니다. 우상을 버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물론 보이는 우상도 있겠지만 우상이 준다고 믿었던 안락함과 풍요에 대한 환상을 떨쳐버리고 주님이 부르신 길 위에 확고히 서는 삶의 길입니다. 그런 이들의 삶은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두 마음을 품지 않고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이웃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삶을 살 때 세상, 세상, 세계 만민의 주님을 찬양할 것이고 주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요구하시는 회개의 요건을 통해서 회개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회개란 마음과 삶의 근본적인 변화를 수반하는 행위입니다. 회개하라는 것은 돌아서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방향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탕자가 아버지 품에 뛰어들듯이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 품 안에 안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Go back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리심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기준과 내 방식대로의 삶에서 돌아서는 것이 바로 회개요. 그것은 곧 삶의 혁명입니다. 묵은 땅을 갈아엎듯이 내 삶을 총체적으로 갈아엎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마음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삶 자체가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돌이킴은 삶을 통해서 확증됩니다. 가시덤불에 씨를 뿌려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백성들이 돌아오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백성이 겉으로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근본적으로 달라지기를 바라십니다.
가시덤불은 그대로 둔 채 땅만 가볍게 파헤치지 말고 밭을 완전히 갈아엎어야 합니다. 묵은 땅은 먼저 갈아엎어야 합니다. 마음 가죽을 베고 여호와께 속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곳에서 새로운 싹이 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그리고 삶을 삭개오를 통해서 엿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비록 세리장이었고 부자였지만 사람들은 그를 죄인이라고 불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변화되었습니다. 삶이 변했습니다. 그 결과 행동하게 됩니다. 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죠. 삭개오가 일어서서 주님께 말하였다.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어쩌면 삭개오는 돈에 모든 것을 걸었다고 보암직도 합니다. 돈으로 자신의 가치를 삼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돈만이 곧 자신을 인정해주, 인정받는 사람으로 만든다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변했습니다. 생각이 변하고 가치관이 변했습니다. 사람이 변했습니다. 어제의 삭개오가 아닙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행동의 자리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이 모든 근원은 하나님께 돌아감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나의 삶이, 나의 마음이, 나의 생각이 하나님께 돌아갈 때 모든 것들이 총체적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우리의 가치관이 뒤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되고 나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회개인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만물을 지으시고 또한 친히 만물을 주관하십니다. 아멘입니다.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고 그 신들은 각기 주관하는 영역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지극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홀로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오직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그리고 그분께 돌아가야 할 충분한 근거가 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우상과 다른 것들을 의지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 하나님을 망각하는 죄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시고 안경 같은 사랑을 보여주시며 돌아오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서두에 말씀드린 정말 그 썰매견들처럼 그들은 그 주인의 말을 듣고 그 약속을 믿고 그곳에서 기다렸습니다. 어쩌면 우리 삶이라는 것이 그 썰매견의 삶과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 주님을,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저와 여러분의 한 주 한 주의 삶에서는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얼마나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신실함으로 응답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라면 그 약속에 신실하게 응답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의 책임이요 삶이 마땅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떤지 우리 이 시간 스스로에게 물어봐야겠습니다. 우리는 생수의 근원인 하나님을 떠나서 터진 웅덩이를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일상에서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세상이 주는 달콤한 유혹과 그 약속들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바꾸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각자가 물어봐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구약 성경은 신실하신 하나님과 신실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과 신실하지 못한 우리들의 이야기가 지금 이곳에서도 여전히 반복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의 부르짖음이 여러분의 귓가에 들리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어서 내게로 돌아오라. 오늘 이 시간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품 안으로 뛰어들길 소망합니다. 우리 삶이 변화되길 소망합니다. 내 생각과 내 기준과 내 가치관이 총체적인 변화가 있길 소망합니다. 묵은 땅을 과감히 갈아엎고 정말 하나님의 품 안에 뛰어드는, 모든 걸 다 잃어버렸지만 아버지 품 안으로 뛰어든 그 탕자처럼 우리 역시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 품 안에 뛰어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함을 통해서 우리 삶의 현장은 다르지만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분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레미야는 정말 그 격변의 시기에 하나님의 예언자로서 신실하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과 삶의 모습이 우리들 삶의 모습 속에서도 반복되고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할 수밖에 없음을 회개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다시금 주님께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에게 한결같이 신실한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그 주님께 우리 역시 신실함으로 응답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되게 하시고 우리 믿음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함을 통해서 언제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길 소망하고 주님만을 의지하길 소망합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친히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정말 다시금 주님께 돌아가 정말 주님의 그 다스리심과 은혜 안에 살길 소망하는 우리 귀한 청들의 삶과 그들의 삶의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